안녕하십니까. 이번에는 꽃과 열매가 특이한 산딸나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꽃이 산딸나무의 꽃입니다. 이 꽃은 특이하게도 하늘을 향해서 활짝 피어 있습니다. 그리고 꽃잎도 넉장이라서 다른 꽃과는 또 특이하게 차이가 나는데요. 봄이 되면은 아까 보신 그 꽃이 공원이나 그 다음에 화원 같은 데 활짝 피어 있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살고 있는 일산 호수공원에도 이 나무가 여러 그루 심어져 있습니다. 봄 한 오, 유월 정도 산책을 할 때면은 이 꽃이 워낙 많이 피어 있기 때문에 금방 눈에 띕니다. 산책하시는 분들도 워낙 이 특이하고 예쁜 꽃에 반해서 사진을 찍기도 하고 또 즐겨 감상하기도 합니다. 이 산딸나무가 가을을 맞아서 지금 또 열매를 또 많이 맺었습니다. 온 나무 전체가 열매가 지금 주렁주렁 달려 있는데요. 열매가 빨개서 눈에 띄고 또 사진 찍기도 좋습니다. 이 열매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구지뽕 열매가 아주 비슷하게 생겼는데 한번 저 비교 한번 해 보십시오. 이 산딸나무는 뭐 최고 뭐 한 십이 미터 정도까지 자라고 또 직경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자라고 우리나라 중부 이하면은 어디든지 잘 자랍니다. 이 보시던 것 같이 꽃잎이 넉장이었는데 특히 또 서양에서는 이 나무가 성스럽게 여겨진다고 합니다. 왜냐하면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이 나무로 십자가를 만들었다고 합니다. 묘하게도 넉장의 꽃잎도 십자가를 닮았기 때문에 기독교인들은 이 나무를 성스럽게 여긴다고 하네요. 정말 특이한 나무입니다. 아무튼 꽃도 예쁘고 열매도 빨개서 우리에게 봄과 가을에 기쁨을 주는 그런 나무입니다. 한번 감상해 보십시오. 고맙습니다.